99%가 놓치는 플레이스테이션 현대카드M 혜택. 플레이스테이션 유저이거나 이용하고 싶은 사람들 주목! 플레이스테이션 콘텐츠를 구매하거나 PlayStation 플러스 정기구독 서비스는 물론 무이자 할부 혜택까지 받을 수 있는 플레이스테이션 유저를 위한 must have 아이템. 지금부터 자세히 알려줄게. 플레이스테이션 현대카드 M 게임 콘텐츠 청구 할인. 먼저 유저를 위한 카드답게 게임 콘텐츠 구매 시 청구 할인이 된다는 사실. 전월 이용 금액에 따라 매월 10,000원에서 15,000원까지 할인된다고 하니 온 오프라인 할 것 없이 패키지를 구매할 때도 플레이스테이션 스토어에서 지갑 충전할 때도 플레이스테이션 카드 꼭 챙겨야겠지? 플레이스테이션 현대카드 M, 플레이스테이션 플러스 정기구독 서비스 캐시백. 플레이스테이션 현대카드 M은 플레이스테이션 플러스 정기구독 서비스 결제 시 결제 금액을 100% 캐시백 제공해주는 카드야. 연간 이용 금액에 따라 매년 최대 44,900원까지 캐시백을 해주고 최초 발급 후 12개월 이내에 정기구독 서비스 첫 결제하면 추가로 캐시백을 제공해준다고 하니 PS 플러스 유저들에게는 놓치지 말아야 할 고마운 혜택이겠지? 할인도 되고 캐시백까지 되는 플레이스테이션 현대카드 M. 여기서 끝이 아니라고. 플레이스테이션 현대카드 M 무이자 할부 혜택. 플레이스테이션 현대카드 M은 대상 가맹점에서 결제 시 12개월 무이자 할부가 가능해. 콘솔뿐만 아니라 게임 타이틀, 주변기기, 굿즈 구매 시에도 12개월 무이자 할부가 가능. 부담은 확 줄이고 혜택은 다양하게. 정말 놀랍지 않니? 플레이스테이션 현대카드 M, M포인트 적립 혜택. 플레이스테이션 현대카드 M은 제휴 서비스 혜택 이외에도 M포인트 적립도 되는 카드. 적립된 포인트는 다양한 생활 편의 영역에서 사용할 수 있어. 플레이스테이션을 부담 없이 즐기기 위한 필수품. 플레이스테이션 현대카드 M. 연회비 2만원, 가족카드 10,000원. 혜택은 물론 연회비까지 합리적인 플레이스테이션 현대카드 M. 인증할 수 있는 본인 명의의 휴대폰과 신분증을 미리 준비하고 있다면 모바일 웹에서 바로 발급받고 즉시 결제가 가능. 현대카드 앱이나 PC에서도 손쉽게 단 5분이면 신청 가능하니 지금 바로 신청하고 눈치 보지 말고 신나게 플레이해보자.